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영혼이 그 시체에 있을까요? 영혼이. 안녕하세요. 천지당 한시연입니다. 오늘은 파묘, 파묘에서 우리가 무속인으로 나온 김고은 씨나 법사가 영혼을 부르는 의식 아니면 영혼이 접신이 돼서 아주 고생을 하는 그런 이제 대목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무속 어떤 흉가 내지는 어떤 이제 엑소시스트 빙의된 환자, 그런 부분을 봤을 때 보면 영혼이 빙의가 돼서, 영혼이 접신이 돼서, 그래서 이제 빙의가 된 환자들은 자기 정신이 없는 것이고, 근데 무속인도 영혼을 완연하게 접신이 되면 자기 정신이 없는 무속인도 있습니다. 완전히 접신이 된 거죠. 완전하게. 근데 모든 생명체에는 혼이 있습니다. 모든 생명체에는. 그러니까 살아있는 나무에도 또 죽은 나무에도 영혼이 있냐? 죽은 나무에도 목신이 있는 나무가 있고요. 살아있는 나무에도 목신이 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은 돌이 살아있나요? 돌도 살아있는 돌이 있고 죽은 돌이 있죠. 사람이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영혼이 그 시체에 있을까요? 영혼이 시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혼이 그 시체에서 해탈이 돼서 하늘로 올라가는 의식까지가 사실 화장을 한다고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천도제 진오기 한다고 바로 올라가면은 이 세상에 귀신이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돈이 없어도 진짜 옛날 말로 땡볕을 내더라도 그러면 죽은 영혼을 하늘로 올려보내는 의식만 하면 영혼이 다 하늘로 완연히 가버리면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럼 우리 무당도 없어요. 무당도 될 수가 없죠. 영혼이 있기 때문에 죽은 자의 영혼, 또 풀뿌리, 나무뿌리, 모든 생명체에 영혼이 있습니다. 영혼을 불러들이는 자를 우리 영매사, 무당, 무속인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스님은 접신이 안 되나요? 스님은 경문 자체가 영혼을 쫓는 경을 하시고 무당은 불러들이는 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문 속에 귀신이 녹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귀신을 불러들이기도 하고 접신을 시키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문이라고 하죠. 기문관살이라고도 하고, 우리 무속인 또한 그런 접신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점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셔서 그냥 무릎이 땅에도 닿기도 전에 왜 왔는지 알아맞추고 부부간의 인연이 어떤지 또 자식간의 인연이 어떤지 우리가 학문을 통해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신이 와서 이야기해주고 신령님이 알려주시고, 과거는 귀신이 보고 미래는 진짜 대신이 보고 신령님이 본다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혼을 접신을 하지 못하고는 굿이라는 의식을 할 수 없습니다. 조상굿, 조상의 영혼을 불러들여서 보고 접신을 해서 그 영혼이 하는 말을 전달해 주기도 하는 겁니다.
영혼을 불러들였으면 보내는 의식도 할 줄 압니다. 그러지 않으면 굿이 성공이 되지 못하고 아픈 사람의 빙의를 우리가 끌어올려서 퇴마를 한다고도 하지만 한편에서는 우리 무당이 실는 거예요. 몸에다가 실어서, 그래서 돌려서 그 영혼을 어떨 때는 4일이고 5일이고 저희 몸에 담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우리가 점사 보는 것도 혼점이라는 게 있어요. 혼점. 영혼을 실어서 보는 점사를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3일, 4일을 잠도 누워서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면서 귀신을 계속 접신을 해서 그 한 혼령을 실어서 그 혼령의 점사를 보는 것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혼점을 보는 사람은 진짜 그때 살아생전에 그 영혼이 하던 행위를 그대로 하는 혼점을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 혼점을 보시는 분들은 목숨이 짧아집니다. 수명이 짧아져요. 왜? 귀신을 자꾸 싣고 며칠 동안 그 귀신화 돼서 살고 그 귀신의 말을 낱낱이 한마디 토설 하나 안 틀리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 써라는 게 안 틀리게 그대로 행동을 하시는 그런 혼점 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당, 무속인이 영혼을 실어서 하는 거고 영혼을 보는 실력을 갖추어 가려고 자시기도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기도를 하면서 접신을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영혼을 불러들이기도 하고 영혼을 보내는 것까지 공부를 해나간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지당 한시연이도 열심히 기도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령님들은 그러셨어요. 도를 다 닦고 나서 영혼을 불러들이는 의식을 하거라. 그래야 몸을 안 다친다. 그래서 제가 좀 오랫동안 도사기도, 이게 참선기도를 지금 20년 넘게 하고 있는데, 지금 저도 이제 곧 천일기도가 끝나고 나면 저도 영혼을 불러들이는 기도를 철저히 해서 귀신을 수백, 수천, 수만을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원령 높은 무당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지금 그러면 안 됐나요? 아니요, 돼요. 되는데 100% 됩니다 하는 말을 못하기 때문에 100%가 되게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이고요. 여러분, 이 영상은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영혼은 분명히 무당이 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